안녕하세요. JOE의 Crypto입니다. 오늘은 ECOVITA 재단의 대형 호재 소식과 어플리케이션 관련 내용, 그리고 두가지 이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두가지 이벤트의 총 상품은 40장의 OG와 500 USDT로 아주 풍성하니 반드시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올렸던 ECOVITA 영상들을 통해서 이제는 ECOVITA 재단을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다시 소개해드리자면 에코비타는 ISO 9001, ISO 14001, ISO 45001 등의 경영 시스템 인증을 보유한 태양광 전문 시공사로 육상의 노지, 건물 지붕 태양광 등에서부터 고정식 혹은 가변형 구조물 형태의 시공과 다양한 종류와 형태의 태양광 발전시설 시공에 정통한 사업자들로 이루어진 재단입니다. 이런 ECOVITA 재단이 최근 필리핀 태양광 시공 사업에서 큰 계약을 체결 완료하였는데요. 바로 다바오섬 산이시드로시의 100메가 태양광 발전 사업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영상에 나오고 있는 것은 26페이지에 달하는 필리핀 태양광 사업 타당성 조사 보고서의 일부입니다. 이 시공은 2024년 2에서 3월에 시작 예정이고 또한 보홀섬에도 50메가 태양광 발전 사업 계약이 순차적으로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ECOVITA 재단은 세계로 뻗어나가며 큰 규모의 사업을 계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탄탄한 기업이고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와 더불어 블록체인 프로젝트도 계속 진도가 나가고 있는데요. 어플리케이션 개발, tokenomics 개발 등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은 탄소 제로 실천 등 환경과 관련된 행위를 하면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X2E로 개발 진행 중이고, 행위를 통한 토큰 채굴을 통해서 유저들의 활동성을 확보하고 초반부터 tokenomics 개발을 통해 자체 생태계를 만들 예정입니다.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친환경 액티비티로 예상해 볼 수 있는 것들로는 분리수거, 쓰레기 줍기, 친환경 교통수단 이용, 에너지 절약, 식물성 식단으로 식사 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플리케이션에 인증사진을 올려 토큰을 채굴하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벤트 중에서도 이 액티비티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ECOVITA 환경지킴이 선발 이벤트로 30개의 OG와 500 USDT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에코비타의 OG minting은 수익이 확정적이니 이벤트를 통해 반드시 OG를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3333개의 한정된 NFT, 순차적 minting, 장기적인 플랜을 통한 프로젝트의 유지 발전 등으로 인해서 NFT 가격은 자연스럽게 우상향하며 바닥가가 관리될 것이고 OG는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minting을 할 수 있으므로 예정되어 있는 NFT 다수 holder 혜택과 지속적인 토큰 airdrop으로 인한 이익뿐 아니라 NFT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익도 누릴 수 있으니 OG를 놓치면 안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다수 holder 혜택과 지속적 토큰 airdrop도 매우 기대되네요. 친환경 관련해서 극초기 프로젝트를 선점함으로써 프로젝트 성장과 더불어 재단과 이익을 공유하기에 가능한 내용일 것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23년 12월 20일에서 24년 1월 10일까지이고 참여 방법은 플라스틱 줄이기, 떨어진 쓰레기 줍기, 친환경 교통수단 이용, 에너지 절약, 식물성 식단으로 식사, 잔반 안 남기기 또는 자신이 실천한 환경보호 방법을 인증하는 사진을 업로드하면 됩니다. 점수는 ECO 이벤트 채널에 직접 올리실 경우 1회당 2점, 자신의 SNS 채널에 업로드 후 링크를 ECO 이벤트 채널에 공유하는 경우에는 1회당 5점입니다. 그리고 ECOVITA NFT 해시태그를 꼭 써주셔야 합니다. 1번, 2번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하고 1일 참여 횟수 제한은 없으며 부정행위 시 탈락이라는 점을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OG는 참여자 중 높은 점수 순으로 최대 30명 선발하여 드리고 기존 OG는 제외됩니다. USDT는 1위 100달러에서 12, 20달러까지 10명에게 드리며 1회 이상 참여자 중 랜덤 추첨을 통해 10명에게 10달러를 드립니다. 모두들 환경 지키기에 즐겁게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JOE의 Crypto 채널 OG 10장 이벤트입니다. ECOVITA 디스코드와 텔레그램 입장을 하시면 추첨을 통해 10명에게 OG를 드립니다. 디스코드와 텔레그램 입장 후 더보기란의 구글폼을 통해 디스코드 아이디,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전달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JOE의 크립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